오늘은 그 부천에 위치한 30평대 술집 인테리어에 대해서 제가 좀 간략하게 어떤 점이 포인트로, 핵심적인 포인트로 해야 중요한 건지 짚어가야 될 거, 그런 것들을 오늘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실까요? 일단 술집 같은 경우는 메인이 그 홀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모든 술집이나 음식점들은 주방이 메인입니다. 그래서 주방의 메인을 설정할 때 그 전체적인 도면을, 주방 도면을 일단 1차적으로 잘 짜야지만이 이 손님들이 원하는 음식이나 이런 거를 빠르게 만들 수도 있고 정말 좋은 음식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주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뭐 여기 지금 회로 같은 경우도 기존의 주방을 살렸는데 일단 가장 첫 번째 후드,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수도의 위치입니다. 왜냐하면 이 싱크대 위치가 잘 배치가 되어 있어야 주방에서 빠르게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후드, 세면대, 도시가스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주방의 각자 동선에 맞게 배치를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거를 가장 얘기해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만드는 주력 메뉴가 활어회입니다. 회가 주력 메뉴이기 때문에 건식보다는 습식으로 시공을 해야 된다는 거, 그런 게 또 포인트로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회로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술집을 인수를 하셨기 때문에 기존에는 여기 요 공간만 지금 주방을 썼어요. 일자 공간만. 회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회를 또 썰어야 되고 그런 거를 만들어야 되는 공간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기역자로 좀 더 주방 공간을 늘렸습니다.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방수하고 저 수도와 이런 거를 다 새로 저희가 다시 만들어줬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모든 음식점에 따라서 필요한 들어가는 것들이 다 틀립니다. 그래서 뭐 후드나 뭐 도시가스부터 해서 냉장고, 뭐 싱크대든 크기에 따라서 주방 설계를 잘해야지만이 정말 좋은 술집의 메뉴들이나 이런 거를 차질 없이 나갈 수 있다. 그걸 제가 오늘 한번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이 홀 디자인 같은 경우는 그 고객들이 가장 첫 번째로 와서 보이는 공간이기 때문에 심도 있게 디자인을 잡고 구성하는 것이 진짜 중요합니다. 그 주력 메뉴에 따라서 공간의 컨셉이 바뀌기 때문에 정말 그 포인트가 중요하다는 점. 지금 여기 부천에 지금 이 30평대 회로 같은 경우는 industrial 느낌의 약간 빈티지한 느낌을 저희가 포인트로 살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본적인 스타코 재질의 실제 몰타를 색깔로 입힘으로써 이런 식으로 지금 빈티지한 느낌의 완성이 됐는데요. 이런 느낌이 부천 술집에 대해서는 또 젊은 층들이나 고객들을 상대하기 위해서 industrial 느낌으로 거칠면서 또 세련되게 그렇게 또 이 홀의 디자인을 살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 industrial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알겠지만 진한 그레이와 연 그레이의 차가운 약간 느낌을 연출하면서도 메탈릭한 소재가 좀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전체적인 industrial 느낌은 약간 세련된 느낌으로도 연출이 가능하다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회로 술집 같은 경우는 점주님이 직접 부탁을 해서 저희 인테리어 전 대표에서 전체적인 컨셉과 풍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점주님들께서 저희 인테리어 전 대표에게 확실한 컨셉을 잡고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완벽하게 또 그 컨셉에 맞는 디자인과 매장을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 그 점은 꼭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 industrial 매장 분위기 같은 경우는 간접 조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은은한 이 조명의 느낌도 살려야 되지만 포인트로 이렇게 간접을 위로 주면서 전체적인 매장의 컨셉을 좀 더 극대화시켰고요. 에디슨 전구를 활용함으로써 에디슨 전구는 밝기가 그거보다 조금 더 은은하면서 퍼집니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매장에 따라서 또 역시나 이 술집 같은 경우는 은은한 조명도 중요하고 간접 조명의 포인트를 잘 살려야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그래서 이번에 이 매장도 저희가 이렇게 간접 조명으로 포인트를 살렸다. 네, 그거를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부천에 있는 술집 인테리어 현장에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술집 인테리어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점부터 어떤 거를 하면 좋을지에 대한 제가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첫 번째는 항상 주방 설계부터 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그 다음이 그 메뉴에 맞는 전체적인 컨셉에 맞는 홀 디자인이 나와야 된다는 거, 이 두 가지를 꼭 염두에 두시고 이 매장에 필요한 조명에 대한 밝기와 그런 거 활용하는 거, 이런 거에 대한 간단한 오늘 팁을 좀 드렸는데, 술집을 인테리어를 오픈하시려는 우리 예비 점주님들께서도 항상 요 점을 참고하시고, 아, 주방 설계를 꼭 잘해야 된다, 그거 강조하시고 오픈을 준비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정말 뭐 유익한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설정해 주시고 다음 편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